안녕하세요. 김건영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들께 좋은 이벤트가 있어서 먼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화면, SEOUL META WEEK 2023 6월 26일부터 6월 30일까지 진행이 되는데요. 이 티켓을 6월 23일까지 응모를 받고 여러분들에게 공짜로 참여할 수 있는 약 55만원 상당의 티켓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 행사는 웹3, 메타버스, NFT, AI 관련된 국내와 협업을 진행하는 주요 코인 프로젝트들 임직원들도 대거 참여를 하는데요. 제가 홍콩에 가서 정보를 직접 구하고 많은 코인사들의 협업 소식을 미리 알 수 있던 것처럼 이들이 이러한 컨퍼런스 행사에서 어떻게 교류하는지 직접 보고 듣고 체험할 수 있는 이 특별한 경험, 큰 수익과 좋은 정보를 선점하기 위해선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티켓의 가격은 할인한 상태로 449불, 한화로 55만원이 넘는 티켓이고요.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이 행사와 제휴를 맺고 초청을 받아서 30분에게 55만원 상당의 티켓을 나눠드리고 있으니까요. 참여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가 있는 쪽을 보시면은 구글 폼 링크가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와 같은 구글 폼이 나오는데요. SEOUL META WEEK 2023 티켓, 장소는 서울 코엑스 오디토리움에서 진행을 하고 약 55만원 상당입니다. 이 티켓을 받으시는 방법은 성함, 연락처, 그리고 설문조사 내용인 가장 관심 있는 테마를 한 가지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성함과 연락처는 이후에 당첨되셨을 때 행사에 가셔서 무인 발권기 키오스크에서 성함하고 연락처를 기입하셔야 티켓을 발권하실 수 있으니까요. 그때 필요한 정보이니만큼 꼭 제대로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원래는 티켓에 구매 신청을 하고 코엑스까지 직접 가서 수령을 해야 하는 조금 번거로움이 있는데요. 구독자분들, 거리가 먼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구글폼 신청하시면은 자동으로 행사 주최 측으로 정보가 넘어가서 자동 응모되고 입력하신 정보로 티켓이 발권되니까 공짜인데 안 받을 이유도 없고 귀찮은 것도 없으니 구글폼 작성하셔서 참여하시고 티켓 받아서 좋은 행사 직접 참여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아더인데요. 9시 땡치고 일봉 마감하자마자 7% 상승하는 이런 경주마 랠리가 드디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경주마 랠리는 불장에 진입하고 상승장, 이 상승 추세에서만 나오는데요. 비트코인이 어제, 엊그제 큰 상승을 해주면서 상승 추세가 확정되었다라고 생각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자리가 되었습니다. 우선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50%를 넘어서서 현재 51%, 51.5% 이 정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는 59% 이 정도까지 상승을 하러 올라오겠지만 지금부터 박스 범위는 알트코인을 매집할 시기입니다. 이 알트코인을 어떤 알트코인으로 종목 선정해서 매수하면 좋을지 여러분들한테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종목도 중요하지만 지금 비트코인이 굉장히 강하게 상승하고 있는 이유 여러분들은 혹시 알고 계신가요? 블랙락이 ETF를 신청하고 나서 전 세계 모든 자산운용사들이 너도 나도 현물 ETF를 신청하고 있으며 3위 자산운용사인 피델리티, 이 피델리티는 그레이스케일의 모든 자산을 인수하고 이것을 기반으로 비트코인 ETF를 신청할 것을 제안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피델리티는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올해 초에 열리기로 했던 EDXM, 미국의 슈퍼거래소 EDXM이 드디어 문을 열었습니다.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EDXM에는 호우코인, 채굴코인이죠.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이런 채굴 관련 코인만 상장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내용을 혹시 기억하시나요? 스마트머니, 이 세력들은 이미 상승한 AI, 엔비디아 때문에 상승 랠리가 왔었죠. 비트코인이 하락하는 도중에도 AI는 상승했습니다. 두 번째로 가장 큰 이슈가 채굴 관련 종목이라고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매집할 가능성이 높은 섹터만 골라내도 여러분들은 쉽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이 채굴 관련을 말씀드렸던 이유는 여러분들도 아는 이유입니다. 비트코인 캐시와 비트코인 SV가 상승했던 4월에서 5월 중 이슈를 기억하시나요? 스택스의 상승 랠리 이유가 뭐였죠? 바로 비트코인 기반이기 때문입니다. SEC의 이 규제에서 좀 더 자유로운 채굴 관련 그리고 스택스가 상승을 한 것이죠. 이렇게 여러분들은 이 세력 스마트머니가 어떤 종목을 매집할지 예상만 할 수 있어도 단기적으로 샌드박스 120% 수익, 130% 수익, 스택스 51%, 스택스 52%, 스택스 36%, 스택스 54%, 스택스 31%, 스택스 47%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무료정보 공유방에 계신 분들이 말씀하시는 거 함께 보시면은 영상 보고 세력들 매집 종목 진입했는데 스택스 50% 상승했네요. VC들 세력들 매집주 영상 보고 업비트에 매수했는데 0 하나 더 매수할 걸 너무 아쉽네요. 저도 영상 보고 진입했는데 대박이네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게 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채굴 관련이 상승한다고 말씀드렸을 때 믿지 못하신 분들 혹은 매수 타이밍을 놓쳐서 이렇게 50% 수익을 못 내신 분들은 이제 시작될 미국과 중국의 평화 속에서 암호화폐 시장이 커가면서 VC들 세력들이 먼저 매집한 흔적이 있는 코인 종목들 가지고 스택스와 같은 상승률을 보여줄 제2의 스택스, 제3의 스택스 6월, 7월 달에 매수해서 수익 내지 못하시면 여러분들 올해에 큰 수익 내기는 어렵습니다. 이 종목들을 골라내기가 어려우시다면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숫자 1번 보내셔서 스택스와 같은 큰 상승 30%에서 50% 이상의 수익을 7월, 8월에는 확실하게 내서 올해 내 자산에 대한 수익 농사는 성공적으로 거두시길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AI 관련 매매 정리해놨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아직도 많은 분들이 사용하지 않고 계시겠지만 이제는 AI가 직접 매매를 도와주는 시대가 왔습니다. 이 AI는 기계다 보니까 매매에 감정이 들어가지 않아서 사람이 직접 트레이딩 하는 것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자랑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이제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AI는 일반 봇 매매와는 다르게 상승장, 횡보장, 하락장 이 장세에 맞춰서 적절한 솔루션으로 매매를 진행하는데요. 2020년부터 2023년까지 지금까지 누적 수익이 우상향하면서 꾸준히 상승해왔고 한 번씩 이렇게 손절을 할 때는 손절하게 된 그 패턴을 학습해서 이후에는 똑같은 패턴에 손절을 하지 않게 되는 학습형 딥러닝 AI입니다. 현재 5월 29일부터 6월 12일까지 진입 포지션 8번 연속 수익 실현을 진행하였고 10만 불로 테스트를 진행했는데요. 11만 7,389달러, 17,390달러를 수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약 2주일간 2,250만원의 수익을 본 거죠. 기존 봇 매매와는 다르게 이 AI 매매는 트리플 자동 전환을 통한 수익의 극대화가 가능하고 이익 실현가 그리고 stop limit을 통한 안전한 수익, 리스크 관리까지 AI가 직접 진행하며 수익 일부를 편입하고 복리 수익이 가능하게끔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 AI 매매 내역과 수익금 함께 보시면은 1월에 총 2800%, 2월에 2000%, 3월에 3800%, 4월에 600%, 5월에 3500% 이렇게 수익을 냈는데요. 5개월간 누적 수익이 약 9426%입니다. 거래 수수료를 제외하고 순수익이 3000%가 넘는 수익을 5개월 만에 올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자는 시간에도 이제는 AI가 대신 매매를 도와주면서 돈이 돈을 벌어다 주는, 시간만 있으면 내 자산이 우상향 할 수 있는 이 AI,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X라고 보내주시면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수익률이 못 믿어오시다면 모의 투자로 직접 검증하고 나서 사용하셔도 되니까 지금 바로 신청하셔서 여러분들이 주무실 때도 내 자산이 늘어나는 그런 굉장히 기분 좋은 현상을 직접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